안녕하세요. 개인 투자자를 가장 사랑하는 방송 하태민 주식티비입니다. 기업을 알면 여러분들 주식 투자에 성공할 가능성이 훨씬 높아집니다. 모르면 불안해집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오늘의 주제는 여러분들이 굉장히 불안해하실, 모르기, 모르시면 불안해하실, 자, PI첨단소재입니다. PI첨단소재를 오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PI첨단소재가 뭐죠? 낯선데요? 이러실 분 많죠. 그래서 이거는 에스케이씨 코오롱 피아이가 이름을 바꿨습니다. 경영권도 넘어갔죠. 그래서 이게 이름을 바꾼 게 PI첨단소재다. 근데 요즘 주가가 쭉 떨어지니까 걱정이 많죠. 기업 내용 잘 모르시면 무슨 악재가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하시고요. 또 최근에 주가가 하락, 기관들이 또 계속 파니까 더더욱 그런 생각을 하실 것 같다. 그래서 지금 현주소가 어떤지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아직도 제 카페 모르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네이버에서 하태민 세자 치시면요, 금방 카페 찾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네이버에서 금방 찾으실 수가 있고요. 거기 보면 제가 제 리포트도 있습니다. 그래서 PI첨단소재 한번 뭐 하는 회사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음, 일단 자본금은 백사십칠억이라서 음, 매출액 대비 자본금 사이즈는 적절하다 이렇게 보여주겠고요. 올 일 분기에 어, 코로나십구 때문에 걱정이 많았습니다만 매출 성장세, 수익성 다 좋아졌습니다. 음. 핵심들을 말씀드릴게요. 이 폴리이미드란 거는 엔지니어, 특수 엔지니어링 플라스틱입니다. 폴리이미드 가격도 싸고 열에도 강하고 화학물질에도 강하고 내화학성도 있고 열도 강하고 이러다 보니까 여러 군데 이제 이 장점을 여러 군데 써먹기 시작하는 겁니다. 써먹기 시작하는데 제일 먼저 용도로 개발한 게 피씨비. 요즘 피씨비는요, 옛날처럼 딱딱하지 않습니다. 이제 소위 경박단소 이렇게 되니까요, 폴리이미드를 이렇게 하고요. 그 위에다가 어, 구리 이런 거를 얇게 증착을 하죠. 예, 그래서 요런 데 쓰이고요. 방열 시트, 휴대폰 배터리에 열이 많이 나면 문제가 생겼지 않습니까? 그 방열 시트에도 이 방열 시트 용도로 개발하면서 폴리이미드가 한번 점프를 했습니다. 야, 요렇게도 쓰이는구나. 그 다음에 일반 산업용 요즘은 배터리요. 마찬가지로 방열 시트랑 비슷한 성격이겠죠. 그래서 전기차 배터리도 나오고 있어서 이 용도가 계속 개발되고 있다. 요런, 요런 소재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중에 이 회사는 필름 부분에는 세계 일 위입니다.
세계 일 위. 그러니까 폴리이미드가 필름도 있고요. 뭐 파우더도 있고 varnish, 액체 상태의 varnish도 있고 폼도 있고 얀도 있고 여러 종류입니다. 그래서 우선 에프피씨비 들어가는 거는 아, 아이폰 비디오 그건 밑에서 한번 살펴볼게요. 그래서 어, 용도별로 보면 음, 여기 방 일 분기 보면 방열 필름이 많이 나갔죠. 아이폰 에스이. 그래서 이 회사가 방열 필름 쪽이 아이폰 비중이 꽤 된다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 방열 필름 경쟁자가 밑에 있겠습니다. 미국의 듀폰입니다. 듀폰. 듀폰이 방열 필름 쪽보다는 엔피아이 쪽으로, 밑에 설명드릴게요. 엔피아이 쪽으로 어, 좀 돌리면서 방열 필름 부분이 더 점유율이 높아졌다. 음, 방열 필름은 세계 일 위입니다. 일 위. 그 다음에 에프피씨비도 음, 당연히 더 스마트폰이 아닌데, 그래서 다들 일 분기에 요게 두 개가 다 스마트폰 아닙니까? 그래서 좀 힘들지 않겠느냐고 걱정을 했는데 생각보다 훨씬 좋은 성적표가 나왔다. 작년 일 분기보다 다들 특히 방열 시트가 훨 많이 나왔죠. 음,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방열 필름이, 방열 필름 많이 나갔죠. 그래서 일 분기도 수익성도 매우 좋아졌다. 자, varnish란 거는 뭐냐면요. 이제 아까 말씀 용도가 점점 확대된 varnish는 액상이라 보시면 됩니다. 음, 이 회사는 폴리이미드 필름 형태는 일 위라 그랬죠. 이제 액상이 그 뭐 만드는 게 힘듭니까? 힘든 모양입니다. 음, 그래서 액상이 본격적으로 나간다 하는 거고, flexible 올레드 티에프티 기판, 이거는 뭐냐면요. 이 기판 도마라 할까? 유리로, 유리 같은 도마가 있습니다. 그 위에 액상 varnish를 쭉 바릅니다. 액상을. 그 다음에 열로 건조를 시키죠. 열 장비는 게 원익 아이피에스 이런 데서 만드는 거죠. 열로 건조를 시키고 그 위에 티에프티를 얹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레이저를 쭉 줘가지고 뚝 떨어지게 하죠. 그래서 이게 laser lift off 장비, 그래서 에이피 시스템이나 엘아이에스나 필옵틱스나 레이저 장비에서 laser lift off 장비 뚝 떨어지면 팔랑팔랑한 티에프티 기판이 되는 거죠. 음, 그때 제조할 때 쓰는 거다. 자, 엔피아이 씨오에프 요 밑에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회사가 애플의 오엘이디 모델에 탑재되는 애플 방열 시트 이런 게 일 위다. 그래서 애플이 아이폰 판매가 좀 중요하겠다. 어, 그래서 올 일 분기 좋은 것도 애플이 일 분기에 아이폰 에스이 시리즈를 내놨지 않습니까? 그 바람에 더 좋아졌다. 다 하반기에 애플이 지금 한 네 개 모델이 나오는데요.
요것도 다 오엘이디 모델로 지금 하기로 돼 있어서 하반기도 좋겠다. 전체적으로 휴대폰 전체적으로 본다면 삼성 비중이 삼성, 애플, 화웨이, 그 다음 중국의 그 외 요쪽이, 그러니까 그 뭐 특정 누가 더 잘 되고 못 되고 보다는 스마트폰 시장 자체가 어떻게 되느냐, 이게 상당히 좀 중요하겠습니다. 이제 신제품이 중요한데 이 회사의 강점은 신제품입니다. 기존의 그 스마트폰만 보면 성장성은 없잖아요. 자, 신제품이 전기차 배터리향, 이게 이제 본격적으로 나갑니다. 전기차 배터리향. 그래서 어, 자동차 같은 경우는 각형, 삼성 에스디는 각형으로 만들죠. 각형일 경우는 여기 절연 필름을 붙입니다. 음, 그래, 원래는 지금은 다 페트 필름 쓰다가 점점 대체가 되고 있죠. 페트 필름보다 더 높은 어, 고압에 버틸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다음 modified 피아이, 이게 뭐냐면요, 스마트폰의 파이브지 수혜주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파이브지 안테나 용, 안테나 쓰이는 피씨비, 에프피씨비에 당연히 원료. 지금은 엘씨피가 쓰입니다. Liquid crystal polymer. 이걸로 쓰이는데 이것보다 가격도 싸고 어, 내구성도 강하고 이러니까 이걸로 이제 바뀌기 시작한다. 그래서 하반기에 갤럭시 노트 에스 이십 나오잖아요. 하면서 점점 점점 음, 요걸로 쓰인다 하는 겁니다. 근데 요걸 보면 일본 도레이 듀퐁 요것만 지금 경쟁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런 문제가 소재 국산화 덕도 보겠죠. 음, 그래서 요거도 상당히 프리미엄 요인이죠. 엠피아이 이 부분이. 그 다음에 씨오에프는 뭡니까 하면 chip on film이라 그래 가지고요. 요건 어떤 거냐면 polyimide에다가 디디아이 칩을 붙인 겁니다. 디디아이. 디디아이는 우리가 실리콘웍스 이런 거 할 때 얘기 좀 들어보셨죠. 실리콘웍스 아니면 어, 네패스, 엘비세미콘 이런 거 할 때. 자, 디디아이는 말 그대로 display driver 아이씨입니다. 디스플레이, 우리 디스플레이를 켜, 꺼, 뭐 아니면 색깔을 좀 높여, 낮춰 할 때 그런 역할을 하는 시스템 반도체입니다. 음, 그래서 디디아이는 실리콘웍스 같은 거는 설계를 하고요. 네패스나 엘비세미콘 같은 거, 요거는 이제 요거 후공정 테스트 같은 거 하죠. 자, 그래서 제가 디디아이를 요 붙이는데 요 쓰이는 필름 요것도 마찬가지로 그동안 도레이 듀퐁과 일본 우베가 독보, 독점하고 있는데 이걸 또 국산화했다는 거죠. 이런 것도 굉장히 프리미엄이에요. 요 하반기부터 나가는데, 그래서 올해 이천이십 신제품 보시면요, 전기차 배터리는 우선 탈 스마트폰이라는 데서 우선 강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엠피아이는 엠피아이와 씨오에프용은 뭡니까? 소재 국산화라는 장점이 있죠.
이는 다 프리미엄 요인이죠. 그 다음에 폴더블 폰의 베이스 필름. 폴더블 폰이 본격화되면 어떻습니까? 베이스 필름 할 때 어, 기본적으로 지금까지는 밑에 polyimide를 하고요. 지금까지는 페트를 썼습니다. 페트. 쓰다가 이제 폴, 폴더블 폰들은 어, polyimide를 밑으로 쓰고 그 위에 티오에프를, 어, 티에프티를 얹고요. 그 위에 뭐 편광판 뭐 이런 거 쭉 올라간 다음에 위에 커버 윈도우가 지금 뭐 colorless polyimide를 쓰니 아니면 ultra thin glass를 쓰니 그런 거 아닙니까? 유리를 쓰냐, poly colorless poly, 투명 colorless 투명 polyimide하고 이 polyimide하고 좀 많이 다릅니다. 원래 polyimide 좀 누리끼리 하거든요. 음. 그래서 요것도 쓰인다. 결국 보니까요, 이천이십 년 신제품이 쭉 칠백이십오억이나 전체 매출의 한 이십오 퍼센트에서 한 삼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는 이 굉장히 프리미엄 요인이죠. 그래서 기존의 스마트폰 소재만 한다 하면 벌 벌 일 없는데요. 전기차 배터리도 나가고요. 그 다음에 소재 국산화도 있죠. 그 다음에 폴더블 폰이라는 새로운 분야도 있죠. 결국은 신제품 부분이 새로운 분야에 나간다. 이건 굉장히 프리미엄 요인이다. 이렇게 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원료 피엠디에이인데 원료가도 지금 많이 떨어지고 있고, 작년 십이월에 음, 사모펀드들이 펀드를 만들어서 에스케이씨 코롱, 에스케이씨하고 코롱인더스트리 보유한 지분을 오십사 퍼센트를 인수를 했습니다. 최근 삼월에 완료가 됐고요. 주당 삼만 팔천 원 샀다. 그래서 일 분기 실적은 매출, 영업이익, 순이익, 음, 당연히 지금 이 분기는 좀 안 좋죠. 이 분기는 모든 업, 모든 제조업체가 다 안 좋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근데 전체 말씀드린 이 회사는, 어, 상대적으로 신제품, 또 신산업, 파이브지라든지 소재 국산화라든지 전기차라든지 그쪽으로 나가기 때문에 프리미엄을 받아야 된다. 그래서 지금 대만의 업체들은요, 프리미엄을 삼십 배 이상 받고 있습니다. 폴리이미드 업체가, 대만의 폴리이미드 업체들은요. 그런 거 보면 지금 이 회사는, 어, 지금 주가가 어떻습니까? 이만 팔천 원이면요, 피이알 지금 이십 배도 안 되죠. 상대적으로 저평가 받고 있다. 저는 뭐 그래서 이 회사 주가는요, 제가 볼 때는 삼만 원 밑은 좀 절대 저평가 국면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럼 지금 주가는 왜 빠집니까 하면 이, 사분기가 예상했던 것보다는 더 나쁠 것 같다. 음. 예상했던 것이 어떤 수준입니까? 예상했던 게 작년보다 매력적 성장입니다. 작년보다 매력적 좋은데 시장이 예상한 것보다는 저 부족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참 누가 그렇게 예상하라 그랬나요? 참 이런 거 보면 답답하죠. 아, 지들이 욕심을 부려 시장이 애널리스트들이 예측을 해서 그거보다 못하다고 주가가 또 웃기는 얘기죠. 어쨌거나 최근에 주가 하락과 기관 매도는요, 이, 사분기 실적에 대한 우려가 반영되는 겁니다. 근데 이거는 오히려 기회죠. 왜냐하면 주가가 과거나 현재를 가지고 주가 노름만 하면 쉽죠. 미래를 보는 거, 지금 중요한 거는 하반기죠. 하반기. 하반기는 제가 아까 뭐라고 봤습니까? 신제품이 막 나오죠. 전기차형 배터리도 나가죠. 파이브지형으로 나가죠. 그 다음에 소재 국산화도 측면에도 있죠. 이런 것들이 다 하반기에 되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삼만 원 밑은 절대적인 기회다는 생각이고요. 그럼 뭐 올해 예상으로 치면 대만 정도를, 대만의 좀 경쟁업체들 수준으로 본다면 이 회사 주가는 한 오만 원 갖다 놔도 됩니다. 오만 원 갖다 놔도 비싸다 뭐 이렇게 말할 것도 아닙니다. 어쨌거나 삼만 원 밑은 절대 저평가라서 오히려 지금 팔 때 느긋하게 분할 매수하는 게 제일 좋겠고, 우선 목표로 친다면요, 지난 고점들 한 사만 원 정도 목표가로 잡고 보시는 게 좋겠다. 그래서 지금 스마트폰 전체적으로 보면요, 음, 팔월 초에 삼성전자가 언팩 행사를 합니다. 이때 갤럭시 노트 에스 이십 공개한다 그러고요. 그 다음에 폴더블 폰이죠. 갤럭시 폴드 투를 공개한다. 그 다음에 지금 또, 어, 아이폰의 에스 십이, 어, 발주가 시작됐습니다. 부품 발주가 시작됐다. 어, 에스케이 피아이 첨단 소재가 아이폰에 많이 들어간다 그랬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본다면 스마트폰 관련주들이 이 분기가 저점이에요. 하반기부터는 회복될 거예요. 이런 분위기로 가고 있어서 제가 볼 때는 서서히 관심을 높일 시기다. 따라서 피아이 첨단 소재가 삼만 원 밑에 떨어졌다고 해서, 또 기관이 판다고 해서, 음, 이런 거 우매한 기관들이죠. 이렇게 판다고 해서, 음, 공포에 떨지 마시고, 아, 기업 내용이 이런 회사구나. 기업 내용을 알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주가 떨어진다고 뭐 악재가 없나 이렇게 공포에 떨지 않으셔도 되죠. 어, 오히려 야, 기회네. 이 물타기 할 기회네. 아니면 신규할 매수할 기회네. 이렇게 대응하실 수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필요한 이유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기업을 공부를 해야 할 이유고, 여러분 바쁘신데 언제 기업 공부하겠습니까? 제가 대신 해드릴 거니까요. 제 유튜브 그리고 제 카페 오 분씩만 보시고 기업 공부하십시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음. 자, 지금까지 개인 투자자들을 가장 사랑하는 방송, 개인 투자자들의, 어, 리서치 센터 하태민 주식티비였습니다. 고맙습니다.